군인 예산을 이렇게 삭감했어요. 전투화 310억, 팬티 5억, 양말 4억.
어떻게 우리 군인들에게 팬츠를 제대로 안 입히고 군을 유지하겠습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진표 국회의장님, 그리고 동료 선후배 의원님 여러분, 가운데 중 물결랑 서울 중랑구갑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잠이 오질 않아. TV를 꺼버리고 싶어. 제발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해줘. 서영교 국회의원 당신과 같은 사람이 윤석열 정부의 오만과 무능, 그리고 이제 그 정치 보복을 끊어내고 그리고 국민이 잘 사는 세상 좀 만들어줘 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국민들이 이야기하십니다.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당대표 부인 관련해서는 129번을 압수수색했으면 주가 조작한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주가 조작은 최소 1290번은 압수수색해야 공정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세상이 공정하려면, 법 앞에 평등하려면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검찰은 모든 사람에게 공정해야 합니다. 주가 조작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고 그리고 기소해야 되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검찰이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국민들이 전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이야기하십니다. 아니, 무능한 것도 참기 힘든데 영빈관이 웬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멀쩡히 있는 청와대에서 나가더니 용산의 국방부 실을 차지하고 앉더니 이제는 영빈관을 만든다고 878억의 예산을 숨겨서 기금에다가 넣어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이걸 찾아내지 않았으면 여러분 어쩔 뻔 했습니까? 그래서 이 정부에게 제가 묻겠습니다. 한덕수 총리님 나와 주십시오.
총리님, 총리를 여러 번 해보셨는데 이렇게 임기 초반에 지지율이 20%대, 30%대 가는 정부 있었습니까?
글쎄요, 제가 다 기억을 하진 못합니다만 아마 이명박 대통령 때 그 소고기 문제 때문에 아마 상당히 내려간 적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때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때 이렇게 지지율이 뚝뚝뚝 떨어져서 최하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한덕수 총리께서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도대체 국민들은 뭐 때문에 윤석열 정부의 부정평가가 높다고 판단하십니까?
글쎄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 국제적인 이런 환경과 또 새로운 정부가 이어받은 그러한 그 경제 여건이 그렇게 썩 호의적이지만은 않았기 때문에 경제가 조금 어려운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아마 국민들의 그 기대가 대단히 당연히 그 새로운 정부가 들었으면 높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그 기대에 좀 부응하지 못한 측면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 보면 왜 부정평가를 그렇게 높게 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자료 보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능력과 경험이 부족해서. 두 번째, 독단적이고 일방적이어서. 세 번째, 정책 비전도 부족해 보여서. 네 번째, 김건희 부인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능하고 오만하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고 또 김건희 여사 관련한 의혹에 대해서 공정한 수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총리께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또 이 정부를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우선 경제를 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국정은 일종의 축적의 산물이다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과거에 어떤 하나의 유산으로서 받을 수밖에 없었던 문제들을 그대로 갈 수는 없기 때문에 분명히 개선하고 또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재정 건전성의 확보라든지 외교와 국방에 대한 억지력의 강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더 우리가 강화하고 개선하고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덕수 총리님, 국민이 왜 제일 부정적인 평가가 높다고 했습니까? 무능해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능력이 부족해서, 경험이 부족해서.
저는 그 문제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각료들은 그 어느 각료들보다도 열심히 일하고 있고 또 미래 우리 대한민국을 제대로 강하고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국민 모두가 잘 사는 그러한 하나의 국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지율이 올라가야 되겠죠? 대통령 지지율도 올라가고 국민의 신뢰가 높아져야 될 겁니다. 그러려면 국무총리께서 제대로 진단을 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온 내용을 보면 무능과 그리고 오만, 이 부분을 고쳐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예산이 있습니다. 예산은 서민 예산은 다 깎고, 그리고 초부자라고 하는 법인세 예산을 약 1년에 12조, 그리고 초부자들까지 해서 약 13조를 감세하겠다, 이렇게 내놨는데 이 정책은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민과 사회적 약자를 위한 예산은 그 어느 예산보다도 많이 반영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법인세를 의원님께서 지적을 하셨습니다마는 법인세는 전 세계적으로 법인세를 낮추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인세라는 것이 높아가지고는 기업을 유치하기도 어렵고 또 기업들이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존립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린 법인세 25%에서 22%는 OECD 평균 법인세율
총리님, 저를 보고 이야기하세요. 저를 보고. 예.
법인세율 평균 그 21%보다는 아직 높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 모든 나라가 이렇게 법인세를 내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까? 그거는 결국 법인세라는 것이 기업을 강하게 만들고 또 전 세계에서 경쟁을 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총리님, 그럼 법인세를 그 깎아준 그 틈, 연 12조, 5년간 약 60조, 어마어마한 예산이에요. 그거 깎아줘서 그 깎아준 것을 그러면 어디다가 틈을 메꾸려고 합니까?
그 문제는 저희가 우선 재정을 건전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한덕수 총리님, 그러면 총리님은 왜 노인 일자리 예산은 깎아버리고 이 정부가 청년 일자리 사업도 깎아버리고, 제가 화면 띄워놨는데요. 중소벤처 예산도 깎아버리고, 그리고 또 서민 공공주택 예산도 다 깎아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의 팬티값까지 깎아버린 이 비정한 정부, 요것이 바로 지난 수해가 났을 때 지하방을 쳐다보면서 카드 홍보까지 했던 대통령이 서민 예산을, 임대주택 예산을 이렇게 깎았어요. 알고 계셨습니까?
의원님께서 예산의 일부만 지적을 하시는데요. 일부만 지적하셔가지고는 예산의 전체적인 것을 좀 이해하시기는 조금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총리님, 대정부 질문에서는 국민의 목소리를 대신하는 국회의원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정책에 반영해야겠지요.
그러나 저희는 충분히 대안을 가지고 지금 예산을 편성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더 이상 개선될 여지가 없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이거 한번 봐주세요. 윤석열 정부의 비정한 예산, 군인 예산을 이렇게 삭감했어요. 전투화 310억, 팬티 5억, 양말 4억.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모두 다 아이들을 군대 보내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한겨울에 내일 좀 입겠다는데 이 예산을 깎았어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인구가 줄어서 군인이 줄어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비정한 예산 해서 되겠습니까? 아이들을 위한 군인 예산 이런 거 깎지 말아야 된다. 제가 강력하게 촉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이렇게 투명한 나라에서 어떻게 우리 군인들에게 제대로 된 지금 말씀하신 펜스를 제대로 안 입히고 군을 유지하겠습니까? 그거는 충분히 우리 군인들이 입을 수 있는 것을 공급하는 거기에 적합한 예산입니다. 네.
예산을 깎아내고 삭감해내고 그리고 그렇게 변명을 하시면 안 되고요. 예산을 만들어서 좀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 좀 조용히 하세요. 그래서 대통령에게 왜 이렇게 일을 잘 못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대통령 처음 해봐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지지율은 별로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언을 한마디 하시겠습니까?
나라를 제대로 강하게 만들기 위한 조언은 얼마든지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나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 진의를 조금 의원님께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생각하시는 모든 여건 그리고 현실적인 이런 환경이 대통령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신 그러한 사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식의 발언은 또 그 지도자라면 항상 하실 수도 있는 얘기고 또 과거에도 하신 적도 있는 그런 내용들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총리께서 대통령께 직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책임 총리 아니십니까? 직언하시고 또 이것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용산 대통령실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내보냈다고 하는데요. 대통령을 홍보한다고 저렇게 컴퓨터에 아무것도 없는 내용, 그리고 보고 있는 자료에 아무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국민들은 대통령의 외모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요. 바지를 거꾸로 입었다 이런 얘기도 많이 돌고 돌아요. 이런 거 혹시 보셨습니까?
글쎄요, 지금 말씀하신 것은 사실은 사실로서 입증이 안 된 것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일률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기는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언을 잘 해주십시오. 충언을 잘 해주십시오. 대통령께서 제대로 업무를 잘 하셔야 대한민국 국민도 편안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주가 조작 의혹을 확실하게 수사해야 된다. 그래서 김건희 대통령 배우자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수사가 공정하지 못해요 라고 하는 여론이 약 65% 정도 나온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자, 특검 국회에서 진행돼 나가면 정부에서도 받아야겠죠?
저는 당연히 우리 국회의원님들이 어떤 의사를 결정하실 때 이렇게 여론조사만 보고 하시지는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국가 전체의 운영과 국가가 나가야 할 방향을 보시고 결정을 하실 거기 때문에 국회에서 합리적으로 논의를 통해서 잘 결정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얼마 전 뉴스타파에서 이 주가 조작 관련해서 재판정에서 진행돼 나간 녹취록이 공개됐습니다. 이건 재판정에서 도이치모터스 사장인 권오수 변호사가 낸 녹취록이에요. 그 녹취록을 보니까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와 증권사 직원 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사님, 저 누구누구입니다. 얼마를 살까요? 예, 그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건 1월 12일 그 다음 날입니다. 1월 13일에는 연락이 왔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 연락이 왔어요. 그럼 어제처럼 천천히 사세요 라고 했더니 어제처럼 천천히 사세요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또 마지막 녹취록에 제가 떠 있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밑에 줄, 저하고 이정필 씨를 제외하고는 거래를 못하게 하세요 라고 하는 김건희, 윤석열 배우자 김건희 여사의 녹취록이 나왔는데요. 그것은 2010년 6월 16일 녹취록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우리 집사람은 돈을 빼고 그 사람과 절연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신한 계좌에서 DB증권으로 계좌가 옮긴 걸 증거로 내놨어요. 이게 5월 20일 날 내용인데요. 요 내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6월 16일에 통화 녹취가 나옵니다. 이정필 씨하고 김건희 여사 스스로 저를 제외하고는 거래를 못하게 하세요. 이게 새로 나온 재판에서의 증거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이 모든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소환조차 하지 않았어요. 소환도 하지 않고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국민에게 불공정한 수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증거가 새로 나왔고 그래서 특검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국민께도, 그리고 또 우리 한덕수 총리께도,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님들께도, 정부 관계자들께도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의원님께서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들, 이런 것들은 수사 중인 검찰이나 수사당국이 어련히 알아서 그런 문제를 잘 검토하겠습니까? 그것이 죄가 되면 검찰이 그렇게 조치를 할 거고요. 죄가 안 되면 결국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검찰이 그 정도의 중립성과 그 정도의 투명성과 공정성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만천하의 국민들께서 이제 아시게 됐습니다. 아, 국무총리도 특검을 거부하고 있구나. 그리고 주가 조작을 비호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은 아닌가, 이렇게 국민들이 생각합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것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주가 조작을 비호하는 내용이다라고 국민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게 허위다라고 하는 내용이 어떻든 보도를 통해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도 수사 대상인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그 모든 것은 이미 우리 의원님께서 결정하시는 거에 따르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회에 나와 있고 국회에서 논의할 거고 또 국민을 대표하는 의원님들이 합리적인 판단을 하셔서 그 문제를 말하자면 이해하시고 또 처리하시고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국회에서 합리적으로 이 부분 특검을 진행해 나가면 정부에서 따라주길 바라고요. 이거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대통령 부인께서 보석류 관련해서는 이야기 알고 계시죠? 6,200만 원짜리 목걸이 그게 맞는지, 그리고 또 2,500만 원짜리 브로치, 그리고 1,500만 원짜리 팔찌, 그리고 또 약 2,500만 원짜리 귀걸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가 맞는지 저희가 질문을 몇 번 했는데 답이 오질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재산 등록에 등록되지 않았다면 허위 재산 신고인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 총리께서 물어보고 확인하셨을 걸로 압니다. 이와 관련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대통령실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장식품에 대한 가격을 제가 제대로 평가할 만한 그러한 전문성은 없습니다.
다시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줘 보십시오. 예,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줘 보십시오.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러한 사항들은 아마 대통령실에서 그동안에 설명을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의원님께서 장식품에 대한 가격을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그 가격을 알 만큼 거기에 전문가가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셔야죠.
글쎄요, 이미 뭐 해명을 다 했는데요. 제가 어떻게 확인을 하죠? 제가 지금 무슨
총리께서 리스크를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건 뭐 의원님께서 굉장히 좀 아주 호의적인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네, 저도 그럼 그렇게 한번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재산신고 누락인지 빌렸는지 빌렸으면 차용증을 썼는지 그 많은 것이 뇌물성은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서 관리해 주시고요. 다음은 영빈관 물어보겠습니다. 영빈관 짓는 878억 원 예산 알고 계셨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총리실의 예산을 기획재정부에 보내서 협의를 하는 그런 과정도 결국 국무조정실과 비서실이라는 조직들이 대부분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국정이 돌아가는 하나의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총리가 총리실에서 건물을 짓는 것을 제가 다 알아야 된다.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영빈관 짓는 예산 878억 알고 계셨냐고 묻습니다. 몰랐습니까?
저는 몰랐고 신문을 보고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만 예산을 필요성을
자, 그러면 보도는 나왔고 대통령은 알고 있었다고 하십니까?
저는 대통령하고 그 문제를 논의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다만 분명한 거는 대통령님께서 당초의 취지, 보고를 받으시고 이 문제에 대한 보고를 언론에 제기돼서 보고를 받으시고 당초에 이 영빈관이라는 거를 대통령 혼자 쓰는 게 아니라 정부의 외교부 장관, 총리 필요하면 쓰도록 그런 국가의 어떤 자산으로 하려고 했는데 국민들이 현실적으로 충분히 현재 이해하고 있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이해하시지 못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거를 철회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 일은
그러면 대통령은 원래 이 예산을 알고 있었단 얘기네요. 영빈관을 짓는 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알고 있었단 이야기군요.
그것으로서 일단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대통령께서 이 문제가 언론에 나오고 또 우리 의원님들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그 문제를 보고를 받으신 겁니다. 이 문제가 어떻게 된 거냐.
그러면 대통령도 모르는 예산이었습니까?
그걸 보고를 받으시고 즉각 이거는 철회를 하는 게 좋겠다. 그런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대통령도 모르는 예산이었단 말씀이시군요.
저는
그렇게는 말 안 했다.
예산에 결정되는 그러한 그 제도가 그렇게 하나하나를 다 최고 통치권자, 총리실 같으면 총리가 다 그거를 파악을 하고 결정되는 거는 아니다. 그거는 비서실장이고 그거는 필요하면 경호처장일 것이다. 그러나 대통령께서는 분명히 이게 문제가 됐을 때는 즉각 보고를 받으시고 철회하라는 그러한 결정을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빈관을 짓는 것에 대해서 총리도 모르고 도대체 누가 추진한 겁니까? 이런 보도는 많이 보셨죠? 옮길 거야. 옮길 거예요? 응. 김건희 여사의 발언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제가 다시 한번 깊게 말씀드리고 국민이 분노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총리님 들어가셔도 좋습니다.